자, 아이고. 진짜 문명 틀면 무조건 진짜 2시까지 하네. 아, 씨, 너무 재밌어. 재밌는 게임 만나니까 이렇게 됩니다.
나 몰라주는 너 도와도 못해 안다라는 나도 미웠어. 난 언제나 널 보며 가슴 시린 설레임 뿐인데 너는 그렇지가 않았어. 네 약속했었어. 세상에서 가장 이쁜 널 다 가지고 싶었어. 난 그렇게 널 보며 매일 가슴만 졸이는 짝사랑이 되어버렸어. 정말 궁금해 보는 너의 맘이 친구처럼 편하게만 느끼는 걸까?
이 게임 이름이 뭐냐고요? 문명4요.
너의 눈빛만 보아도 떨리는 나를 이제 더 이상은 감출 수 없어. 내 맘 알게 된다면 오히려 부담되어 멀어질까 걱정 많아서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. 너 먼저 사랑으로 다가오기를. 하지만 겁이 나 힘겨운 기다림 속에 다른 누군가가 너의 사랑 돼버릴까봐. 너를 영원히 내 곁에 두고 싶지만 사랑 뒤에 이별 그게 두려워.
아, 진짜 문명은 재밌네요. 지 터질 때는 그렇게 하기 싫더니만
결국 불도 무심하지 않고 버려둔 채 사랑을 했어.
좀 할 줄 아니까 이제 좀 할만한데요?
그때 널 했는데 그런 용기도 없었던 거야. 그랬던 거야. 널 잔인하게 너의 사랑 얘기를 나에게 들려준 거야. 널 웃게 했던 사랑, 날 울게 했던 이별, 나 그 눈물을 참으며 나를 지켰어. 너의 몇 번의 이별을 바라보면서 아직 내 사랑은 모질게도 잘 견뎌왔어. 말도 못한 채 오면서
역시 시뮬레이션 게임은 사람을 빠져들게 하는 마력이 있어요.
거야.
격한 것도 아니고
내리던 밤
스릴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닌데
찾아와서 또 이별의 눈
묘한 정복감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단 말이에요.
약속을 했지. 나만은 널 버리고 가지 말라고.
족장 난이도는 시끄러워요 좀. <laughs>
다시는 사랑을 하지
얼마 전까지만 해도 얼마나 어려웠는데 그 난이도에서도.
어떡했냐고. 너무 길어진 기다림 후회는 없어. 이젠 이별이란 없을 테니까 걱정 마, 약속해. 행복한 사랑보다는 이별 없는 사랑 그것만은 지킬
2호선의 아프리카 TV 방송 광고 냅니다. 2호선이요? 2호선 어떻게 돼요? <laughs> 그것은 그리고 왜 내? 뭘로? 뭘로 내려? 예? 거지 같은 방송? 아니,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돼야지 뭘 광고를 하든가 하죠. 문명을 기똥차게 잘합니다. 한 차량당 2만원씩 50차량을 한다고요? 10대 정도만 내려고요. 아, 진짜 뭔! 그 돈은 날 줘. 날 줘요, 날. 차라리 날 줘. 내가 맛있는 거로 사먹게. 뭔 쓸데없는 광고를. 아니, 차라리 씨요? 내가 뭐 어디 가서 저기 뭐야, 추어탕이나 뭐 어디 가서 저기 뭐야, 삼계탕 이런 거나 내가 처먹고 처먹처먹 해가지고, 아니 몸보신 좀 해가지고 차라리 방송을 더 열심히 하는 게 낫지. <laughs> 무슨 어떤 2호선에다가 광고 때려봐요. 아프리카 BJ 미래야 방송 많이 시청하십시오. 이게 뭐예요? 아프리카 방송에 있대. 세상에 별 미친놈 다 있네. 어? 아니 이제 뭐 인터넷 방송을 광고를 때리네. 그래가지고 막, 뭐, 막 일진들 지나가다가, 아, 막 학교 땡땡 치고 지하철 탔는데, 야, 이거 뭐냐? 아프리카 BJ 광고했네? 아, 쌍놈 자식. 심심 잘 됐다 가서 악플 남겨야지. 코겔, 응? 코겔 막 찍어가지고. 야, 미친 BJ가, 씨. <laughs> 어떤 미친 BJ가 2호선에 광고 냈음. 헐, 크크 가서 까줘야지, 막. 안 돼, 안 돼. 날 죽일 셈이지. 날 차라리 저래도야 스님이 되고 말지.
안 돼요, 안 돼. 난 허하지 않았다. 지하철에 광고 뿌리는 행위를 절대 엄금한다. 율령 반포. 아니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, 진짜. 지하철 2호선에, 예? 아, 지하철 2호선에 벌레 물리면 버물리 그런 광고 옆에 있어봐요. 예? <laughs> 말도 안 돼요. 재수생들이여 모여라, 재수학원. 막 그런 거 옆에, 씨. 아우, 생각만 해도 아주. 아니, 뭐, 전혀, 아니, 그니까, 그게 없잖아요. 뭐, 물건을 파는 거라면은, 다수에게 뭐, 보여짐으로 인해가지고, 다수에게 보여줘가지고, 뭐, 인식을 좁히는 건 있겠지만, 아프리카 방송처럼 매니악한 데서, 매니악한 방송에서, 굳이 광고를 때릴 필요가 뭐 있어요. 아는 사람은 그냥 알아서 오는 건데. 생각해봐요. 지하철에서 피규어 광고 같은 거 내요? 안 내잖아. 어차피 살 사람들은 차 사거든. 피규어로 광고 때릴 필요가 없으니까.
다시 만나서는 안 된다고. 하지만 매일 밤 꿈속에 너를 만났어. 아무 말 없이 날 보며 울고만 서 있는 너를 그토록 원했었지. 너의 모든
난 이상한 막, 어?
우리의 모든 기억
이상한 무슨 보습학원 광고 옆에 실리는 거 너무 우습게 보인다.
강물 위에
너무 웃겨. <laughs> 보습학원 광고 옆에 아프리카 방송.
너 없이 혼자서 그 어떤 의미조차 들 순 없어.
아, 금요일이네요. 아휴, 하루만 더 열심히 합시다. 일주일은 금방 가네요. 일주일이 금방 가는 것만큼 주말도 금방 가. 5일이 이렇게 후딱후딱 지나가는데 이틀은 얼마나 빨리 지나가겠습니까? 아니 근데 보습학원이 도대체 뭘 하는 학원이에요? 예? 피부에 습기를 보충해주는 보습학원도 아니고. 보습학원 나 이름만 맨날 들었지 보습은 도대체 복습학원도 아니고. 보습학원에서 도대체 뭘 가르치는 거야? 아, 보충학습. 의외로 많이 접하는 건데 모르는 게 많이 있어요. 우리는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. 화장실에 이렇게 맨날 돌아다니는 조그만 나방 있잖아요. 그 나방 이름도 우리는 모른다니까요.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. 화장실에 있는 거. 날개 이렇게 생긴 거. 아유, 이게 이렇게 안 생겼어. 이 검은색 이렇게 조그맣게 생겨가지고 날개 이렇게 생겨가지고 검은 거 이렇게 조그마한 나방 있잖아요. 조그마한 나방 화장실에 보면 맨날 있는데 저 나방 이름도 몰라. 나방인지 파리인지 뭔지도 모르지만 저것도 모르잖아, 이름을. 우리는 그렇다니까요. 그냥 항상 접하지만 별로 뭐 나한테 관련이 없으니까 굳이 알려고 하지 않는. 보습학원 이름만 많이 들었지 뭘 보습한지도 몰랐어. 저에 대해서 왜 몰라요? 예? 제 얼굴만 모르지. 제 얼굴만 모르지 제, 예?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있잖아요. 어디서 뭘 했고 뭐 어떻게 살았고.
아니, 나는 내 걸 다 까박혔으니까 적어도 사는 곳 정도는 숨겨야지. 사는 곳하고 내 얼굴하고 까박히면 나는 사생활이 전혀 없어. 내 모든 걸 다 까박힌 거야, 그러면. 어? 저번에 뭐 어디 길 가다가 도를 하시니까 만난 것까지 다 얘기했는데.
사랑이 나를 힘들게 했고 이별이 나를 변하게 했어. 무정한 네가 내 인생을 망쳐놨어.
종교도 뭔지 모르. 종교는 무교입니다, 무교.
버린 여자의 사랑
자유종교.
기분 있어. 한평생 너를 기억하며 살아갈게.
나방파리예요? 파리도 아니고 나방도 아니고 나방파리. 참, 씨.
날 돌아오길 바랬어. 매일 기다렸었어. 내게 가르쳐준 사랑이 너무 깊어 잊을 수 없어.
종족이 뭐냐고요? 종족, 노음, 열라 스텝 밟잖아요, 저. 노음 그거잖아요. 저기 뭐야, 비호감송에 나오는 그 스텝 밟는 그 아줌마 그. 아, 드워프예요, 그거? 아니, 그 스텝, 어? 풋스텝 하는 걔가 드워프예요?
그녀의 검은 머릿결은 정말
정모 얘기는 그냥 한 거지 뭘 더 해요.
그 사랑 속에 빠지고 만 거야. 그녀의 예쁜 두 눈이 달려왔어 내 가슴에.
울어버리면 한 남자의 순정의 가슴 속에 비가 내리지. 너무나 사랑했던
아니, 이게 도업이라고요? 잠깐만. 또 찾으려 그러면 없어. 가나다라마. 가나다라마.
세상에 두비도감 딱 두 명 있대. 두비두밤 어떻게 두 명이나? 두비두밤 누군지 정말 궁금하구나.
예.
두비두밤 그게 나야.
예, 드워프예요?
불쌍하다. 하난 너야.
아, 나 저 스텝 밟는 거 나 저 너무 추해, 저거. 너무 추해. 저거 왜 저렇게 만들었을까? 어? 아우, 저거 스텝 나 저 미치겠네, 아주. 대빵 작은 것도 아니고 로얄 자금이에요?
믿어왔던 그녀의 마지막 그 말이 미안하다니 날 잊으라니
너무 크기 힘들어요? PK 할 때 유리하겠네?
가슴에 많은데 떠나가지 말고 내게로 돌아와서 입술에 나의 입술에 촉촉한 입술로 사랑의 묘약을 랄랄랄랄랄라 오늘 이 밤이 다 지나가기 전에 다시 안겨 나의 품에.
남들은 다 걸어가는 물구덩이를 노인은 수영을 해야 돼요? 자, 정리하겠습니다. 편한 밤, 즐거운 밤, 거룩한 밤 되시고요. 아이고.
너의 생각뿐이야. 오늘 이 밤이 마지막 만남이란 말은 하지만 우연히 길을 걷다 우리가 함께 듣던 음악이 거리에 나오면 어떡하라.
아, 좀 일찍 열어야겠어요.
가슴이
일찍 열어야겠어. 너무 늦게 끝나니까 잠을 못 자, 잠을. 한 8시쯤에 열을까?
떠나가지 말고 내게로 돌아와서 키스해 나의 입술에 촉촉한 입술로 사랑의 묘약을 랄랄랄랄랄라 오늘 이 밤이 다 지나가
8시, 12시가 좋습니까? 10시, 2시가 좋습니까?
한 번 더
8시는 자주 8시 열 수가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.
나의 입술에 촉촉한 입술로 사랑의 묘약을 랄랄랄랄랄라 오늘 이 밤이 다 지나가기 전에 다시 안겨 나의
제가 할 때 훨씬 좀 빨라요. 늦게 들어올 땐 8시 넘어서 들어오기도 하는데 들어오자마자 씻지도 못하고 바로 방을 열어야 되는 건 9시.
Keep dance to the party floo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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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for the beat.
자, 일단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종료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히들 주무시고 편한 밤, 즐거운 밤 되십시오. 물러가겠습니다.
이까지 고통쯤은 참아줄게. 언제까지 나에게 이러는지 모르겠어. 장난은 치지 마.